그 오늘 팔월 십구일 그 맥체인 성경 읽기 우리 같이 하십시다. 어, 지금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사무엘상 십일 장 그리고 시편 이십오 편, 예레미야 사십팔 장, 로마서 구 장입니다. 그래서 네 군데 중에 오늘은 로마서 구 장 말씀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로마서 구 장과 십 장은 우리의 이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중요하다. 그것을 특별히 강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로마서 구 장 시작을 하면서 먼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로마서 구 장 사 절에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참 이스라엘 사람인데, 어, 바로 이제 뒤에 구 장 오 절 육 절 쭉 설명하는 내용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누구를 가리키느냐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백성들 전체를 가리키는 어, 그런 용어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다. 일단은 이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를 하지만 더 나아가서 보면 참 이스라엘 사람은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이방인 중에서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을 말씀을 합니다. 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런 놀라운 특권이 있어요. 노란 글씨로 했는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가 거기 포함이 되어 있죠. 자녀들에게는 놀라운 이런 특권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아시고 믿음으로 누리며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일 차적으로 보면은 뭐 혈통적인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킨 것 같지만 뒤에 또 보면 나오겠지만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해요. 아, 그러니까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어, 교회 다닌다고 해서 다 구원받았다고 볼 수도 없죠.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어, 구원을 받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참 이스라엘 사람으로 이런 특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어떤 사람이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 구 장 십 장에 대해서, 십 장에서 잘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오늘 말씀과 내일 말씀 잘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로마서 십 장 이어서 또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양자됨의 특권이 있어요. 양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양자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친아들은 예수님 한 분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녀로 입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양자도 친자녀와 똑같은 그런 권리, 특권을 가집니다. 이 양자제도가 이제 로마법에 옛날부터 있었던 것이고 지금도 있는데, 양자로 입적을 하면 친아들과 똑같은 권리와 의무, 그 상속권까지 다 이렇게 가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누구의 양자가 되느냐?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자녀가 되니까 당연히 하나님 그 자녀됨의 특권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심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자녀의 특권은 상속권이죠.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것들을 상속을, 영원한 것들을 상속을 받게 됩니다. 특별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다스릴 나라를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왕으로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영광이라고 하는 특권이 있습니다. 이 영광은 원래 하나님께 쓰이는 용어죠. 이 찬란한 영광, 영원하고도 완전한 그 영광을 우리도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감히 바랄 수 없는 처지였지만 지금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 그 영원하고도 완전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소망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언약들이라고 있죠. 언약들. 성경에 많은 언약들이 있습니다. 언약들이 있고 뒤에 예배와 약속들이 있는데, 여기 이제 하나는 이제 계약이라고 할까요? 신약 구약할 때 커버넌트를 의미하고 또 promise, 약속들도 있고 양쪽 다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성경에 있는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에 있는 모든 약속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들, 그리고 야곱에게 하신 약속들, 그것도 우리의 것이에요. 모세에게 하신 약속, 다윗에게 하신 약속, 그리고 선지자들에게 하신 약속들이 있죠. 이런 약속들도 다 우리에게 우리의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약속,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약속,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그 모든 약속, 창세기로부터 계시록까지 나와 있는 모든 언약과 약속들이 바로 우리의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율법이 있어요. 이 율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들은 쉽게 말해서 최고의 지혜와 교훈들입니다. 세상에 참 좋은 말들이 많죠. 좋은 책들, 고전들이 많습니다. 동서양에 참 좋은 책들이 많지만 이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능가할 만한 그런 교훈은 없어요. 최고의 교훈이고 최고의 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예배가 있어요. 과거에는 이제 제사라, 제사라고도 하고 예배라고도 하는데, 우리의 과거의 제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은혜를 입는 그런 이제 장면인데, 지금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더 이상 양과 소를 잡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약 시대에 합당한 성령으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신약의 예배를, 영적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죠. 이 예배는 하나님과 가장 공식적으로 만나는 중요한 시간이에요. 이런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또 하나님의 자녀들의 큰 특권인 것이죠. 자, 대략 이런 이제 특권들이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요. 자, 있는데, 자, 그러면 누가 참 하나님의 자녀들인가? 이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이게 이제 중요한데, 우선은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혈통적인 유대인들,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후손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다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 당시로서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이방인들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 부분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자, 구 장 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악을 행하지 아니한테 이렇게 나오는데, 그 자식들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자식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스마엘과 이삭이라든지, 혹은 야곱의 자식들 중에서 에서와 야곱, 그런 자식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기도 전에 태어나서 뭔가 선을 행하고 악한 일을 행하고 뭘 더 잘하고 잘못하고 그런 걸 하기 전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택, 태어나시기 전에 먼저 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이삭 중에서 이삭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어, 에서와 야곱 중에서 야곱을 택하셨어요. 그들이 태어나서 뭔가를 잘하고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그리고 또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는 택하고 누구를 안 택하셨는데 그것이 누가 잘잘못을 보고 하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것을 예정론이다, 선택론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이제 불만들이 많죠.
음, 불만들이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시고 누구를 택하지 않으셨느냐, 어, 누구를 예정하시고 누구를 예정하지 않으셨느냐에 대해서 어, 지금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가르쳐 주는 것을 여러분 좀 잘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예정론 혹은 선택론에 대해서 잘 오늘 그 구장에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걸 놓치면은 계속 끝없는 논쟁에 여러분 헤어나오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높고도 깊으신 그 뜻을 따라서 택하시는 거예요. 왜 누구는 택하셨고 누구는 안 택하셨나? 태어나기도 전에, 선악간의 뭘 하기도 전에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따지시면 안 됩니다. 그 부분은 뒤에 또 조금 더 봅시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들들 중에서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이삭의 아들들 중에서 에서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선택을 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택함 받은 이 야곱 혹은 그 이삭 이런 사람들은 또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들이 어떻게 어떤 중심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섬겼는지는 창세기 잘 나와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택함을 받지 못한 자, 어, 이스마엘이라든가 어, 에서 같은 경우 그 하나님을 진실되이 믿질 않아요. 보면 상당히 육신적이고 어, 세상적이고 그래요. 그 뭔가 이 택함 받은 이삭이나 야곱하고 달라요. 여러분 창세기 내년에 보실 때 한번 잘 보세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들 보니까 참 진실하게 하나님을 잘 믿어요. 다르더라고. 그 왜 그런지에 대해서 그 나중에 가서 이제 천국 가서 한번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그 우리 머리로 따라가기 어려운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야곱의 어, 이삭의 후손이라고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아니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혈통적인 유대인이라고 자동적으로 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과 관련해서 로마서 구 장을 한번 잘 보십시오. 그러니까 혈통적인 유대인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이, 유대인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당장 여러분 이런 불만이 나오죠. 구 장 십구 절에 사도 바울도 잘 알고 있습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 사도 바울에게 따질 거라 얘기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것을 대적하느냐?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그렇게 됐다는데 뭐 어쩌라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나님이 독단적으로 마음대로 선택하셔놓고 선택 못 받은 난 억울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제 따질 사람도 있겠죠. 자, 그렇게 따질 텐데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십 절, 이 사람아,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감히 하나님께 그렇게 반문하느냐? 그러면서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존재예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영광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감히 그렇게 반문할 수 있느냐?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따지려는 마음이 있죠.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아주 못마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자, 이런 태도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와 비슷한 존재로 보고 서로 같은 입장에서 한번 따져보자는 태도인 것이죠. 자, 그런데 창조주 하나님과 지음을 받은 우리 인간 사이에 감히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과 뭐 싸울 게임이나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린 자녀가 부모에게 엄마 날 왜 낳으셨냐고, 날 이렇게 고생시킬 것 같으면 왜 날 낳으셨냐고 그렇게 따지는 자녀들이 가끔 있죠. 우리가 그런 자녀들을 볼 때 정말 못됐다 그러잖아요. 정말 불효막심한 지고 말도 안 됐다는 거죠. 감히 어떻게 부모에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냐, 자기를 낳아준 부모에게. 마찬가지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피조물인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과 맞짱을 뜨려고 한다는 건 정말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고 감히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하나님께 따지려고 하는 그런 불평스러운 마음이 생긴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정말 엄, 얼마나 엄청난 분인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작고 연약하고 무지한 존재인지를 몰라서 그래요. 이게 싸움이 될 만해야 따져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감히 그럴 입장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자기를 너무나 잘 모르는 하나님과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따지려고 드는 거죠.
참 정말 교만하고 어리석은 그런 마음이요, 그런 태도입니다. 욥 같은 경우 정말 의롭게 산 사람이었거든요. 욥조차도 하나님께 그렇게 항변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됩니까? 정말 하나님께 불평하는 마음도 들고 따지려고, 그렇게 한번 따져보려고 누가 제삼자가 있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좀 판결 좀 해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원망 불평이 적지 않았던 거죠. 자기가 그만한 잘못을 한 것 같지 않은데 이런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올라왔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욥에게 하나님께서 욥기 끝부분에 보시면 욥기 삼십팔 장부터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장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질문을 쫙 하십니다. 그 앞에는 욥이 하나님께 많은 질문을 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 뒷부분에 질문을 쫙 하십니다. 네가 이런 것을 아느냐 그러면서 쫙 얘기를 하시는데 욥이 듣고 보니 한마디도 대답을 못하겠어요. 야, 내가 참 하나님과 따져보려고 대등한 위치에서 얘기 좀 해보고 내가 뭘 잘못했느냐 따져보려고 했는데 정말 내가 무지하고 어리석었구나. 감히 내가 이런 광대하신 하나님과 따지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자기의 이 초라하고 무지하고 작은 자기의 존재와 이 광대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다 깨닫고 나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벌레만도 못해요. 이건 감히 말도 못 꺼내는 거예요. 그런 입장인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감히 따지려고 했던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좋은 분이라 정말 우리에 대하여 함부로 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사랑하시고 공의롭게 또 우리를 대해주시는 그런 것들을 볼 때 정말 황송하기 짝이 없는 것이죠. 그 욥의 후회와 회개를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하나님께 감히 우리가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욥도 정말 나중에 하나님 앞에 어리석고 어, 어리석고 교만했음을 정말 통절하게 회개를 하게 됩니다. 감히 그럴 입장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만일 하나님께 그런 불평하는 마음, 따지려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반드시 회개하셔야 됩니다. 아, 회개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겸손하셔야 돼요. 자기를 몰라도 너무 모르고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소치, 무지막지한 소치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 높고 깊으신 뜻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하나님 자녀들을 택하셨잖아요. 택하셨듯이 이방인들 중에서도 당신의 자녀들을 택하세요. 똑같은 원리로 하나님께서 어, 택하십니다. 부르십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또 구 장 이십사 절 그 근처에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존재는 바로 우리 구원받은 우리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다. 바로 이제 로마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잖아요. 로마 교인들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바로 이 이방인 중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다. 유대인 중에서도 그렇게 부르셨듯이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오겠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진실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십육 절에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호세아 선, 선지자가 예언했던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장차 호세아 선지자가 그렇게 예언을 했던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런 예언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것이다 하는 것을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고하셨던 바고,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 시대부터 일 세기 때부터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우리도 이방인으로서 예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유대인 중에도 있다. 유대인 전체가 아니고 유대인 중에도 있고 이방인 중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우린 하나님의 높고 깊으신 그 뜻을 다 알질 못해요. 어떤 생각, 어떤 고려 속에서 우리를 부르셨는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해요. 그러나 정말 우리를 불러주신 것 자체만으로 그냥 감사하셔야 돼요. 어, 그게 맞는 태도예요. 무조건 감사할 일이다 하는 것이죠. 음. 요컨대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그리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물론 그 앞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는 얘기를 해주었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뒤에 이제 십 장에 내일 말씀에 좀 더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내일 다시 한번 볼 텐데, 우선 이제 구 장 말미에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있어요. 하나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하고 달리 유대인들은 유리한 것들을 일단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이미 오래 들어왔어요. 이미 모세 때로부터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왔고, 그리고 성전을, 성전의 제사제도가 있었고, 그죠? 제사제도가 있었고, 그리고 선지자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전해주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왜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 하는 거죠. 왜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왜 믿지 못했을까 하는 것이죠. 왜 믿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 예수님을 안 믿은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사야 시대 때도 마찬가지였고 안 믿는 거죠. 예레미야 시대 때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믿지 않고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실패했을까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를 지금 사도 바울이 하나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반드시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포인트예요. 자, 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자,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성전이라든가 선지자, 율법 이런 것들 들었는데 하나님의 그 율법이 가르, 말씀하는 바 그 구원에 이르지를 못한 거예요. 하나님의 참 말씀에 이르지 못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는 거예요. 삼십이 절. 왜 유대인들이 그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들이 그 하나님의 율법의 참 뜻에 도달하지 못했는가? 참 믿음에 도달하지 못했는가? 어찌 그러하냐? 이는 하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했다는 거죠. 바로 행위를 잘해야 구원받을 것이다. 율법을 지키는 행위, 선한 일을 하는 행위, 행위를 잘해야 구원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행위 중심의 사고, 율법의 행위 중심의 사고. 이것은 이제 율법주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이제 율법의 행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행동을 잘해야 구원받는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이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마음 중심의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마음에는 없어도 얼마든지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속과 겉이 다른 마음은 밉지만 뭐 좋게 할 수 있는 거죠. 언젠가는 나중에 본심이 나오겠지만 필요성이 있어서 이제 할 때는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정말 마음, 이 믿음의 문제는 마음 중심의 문제예요. 마음 중심의 문제예요. 이 어떤 중심, 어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지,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것 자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거기서 착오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 그 예수님 당시 그 바리새인 서기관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는 말씀이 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 위선자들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 마음에는 딴 뜻이 있는 거죠. 뭐 돈에 대한 욕심이나 명예욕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다 거룩한 척 기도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 어떤 직업을 통해서 오히려 돈을 더 벌려고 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이제 그런 일들을 하게 되니까 과연 무슨 중심으로, 무슨 믿음으로 이런 행동들을 하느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그런 것. 그러니까 결국은 저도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쭉 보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보면은 자기 속에 중심에 있는 그 믿음, 이 결국은 인생이 그렇게 흘러가더라고. 그것을 추구하더라니까. 그것을 보게 돼요. 뭐 구체적인 얘기를 하긴 좀 그래서 말씀을 안 드리는데, 중심에 뭐가 있느냐. 어. 중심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물질이 들어있으면 결국 물질을 따라가게 돼요. 하여간 음, 그런 것들. 중심에 뭐가 있느냐. 자기 마음 중심에. 그게 그 사람 믿음이에요. 그 중심에 여러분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거기에 어떤 뭐 가족의 행복이라든가 돈이라든가 명예라든가 혹은 뭐 어떤 뭐 하여튼 이런저런 것도 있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보다 그쪽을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 중심의 문제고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행동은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요. 그 중심에 그런 믿음이 있는데 행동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건 돈이고 뭐 시간이고 다 그것을 위해서 투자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자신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위해서 가장 많은 시간과 물질과 이 장래를 투자하고 있느냐를 보시면 여러분 중심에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의 믿음인 것이죠. 바로 그 믿음이 예수님이 되시고 하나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은 행위는 따라오는 거예요. 결국은 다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사무엘상 십일 장, 시편 이십오 편, 예레미야 사십팔 장, 로마서 구 장 말씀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